제삼십칠 장.
여호와께서 권능으로 내게 임재하시고 그의 영으로 나를 데리고 가서 골짜기 가운데 두셨는데 거기 뼈가 가득하더라. 나를 그 뼈 사방으로 지나가게 하시기로 본즉 그 골짜기 지면에 뼈가 심히 많고 아주 말랐더라. 그가 내게 이르시되,
인자야, 이 뼈들이 능히 살 수 있겠느냐?
주 여호와여, 주께서 아시나이다.
너는 이 모든 뼈에게 대언하여 이르기를,
너희 마른 뼈들아, 여호와의 말씀을 들을지어다. 주 여호와께서 이 뼈들에게 이같이 말씀하시기를,
내가 생기를 너희에게 들어가게 하리니 너희가 살아나리라. 너희 위에 힘줄을 두고 살을 입히고 가죽으로 덮고 너희 속에 생기를 넣으리니 너희가 살아나리라. 또 내가 여호와인 줄 너희가 알리라 하셨다 하라.
이에 내가 명령을 따라 대언하니 대언할 때에 소리가 나고 움직이며 이 뼈 저 뼈가 들어맞아 뼈들이 서로 연결되더라. 내가 또 보니 그 뼈에 힘줄이 생기고 살이 오르며 그 위에 가죽이 덮이나 그 속에 생기는 없더라.
인자야, 너는 생기를 향하여 대언하라. 생기에게 대언하여 이르기를, 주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시기를, 생기야, 사방에서부터 와서 이 죽음을 당한 자에게 불어서 살아나게 하라 하셨다 하라.
이에 내가 그 명령대로 대언하였더니 생기가 그들에게 들어가매 그들이 곧 살아나서 일어나서는데 극히 큰 군대더라.
인자야, 이 뼈들은 이스라엘 온 족속이라. 그들이 이르기를, 우리의 뼈들이 말랐고 우리의 소망이 없어졌으니 우리는 다 멸절되었다 그러므로 너는 대언하여 그들에게 이르기를, 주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시기를, 내 백성들아, 내가 너희 무덤을 열고 너희로 거기서 나오게 하고 이스라엘 땅으로 들어가게 하리라.
하느니라.
내 백성들아, 내가 너희 무덤을 열고 너희로 거기에서 나오게 한즉 너희는 내가 여호와인 줄을 알리라. 내가 또 내 영을 너희 속에 두어 너희가 살아나게 하고 내가 또 너희를 너희 고국 땅에 두리니 나 여호와가 이 일을 말하고 이룬 줄을 너희가 알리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여호와의 말씀이 또 내게 임하여 이르시되 인자야, 너는 막대기 하나를 가져다가 그 위에 유다와 그 짝 이스라엘 자손이라 쓰고 또 다른 막대기 하나를 가지고 그 위에 에브라임의 막대기 곧 요셉과 그 짝 이스라엘 온 족속이라 쓰고 그 막대기들을 서로 합하여 하나가 되게 하라. 네 손에서 둘이 하나가 되리라.
내 민족이 내게 말하여 이르기를 이것이 무슨 뜻인지 우리에게 말하지 아니하겠느냐 하거든 너는 곧 이르기를 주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시기를 내가 에브라임의 손에 있는 바 요셉과 그 짝 이스라엘 지파들의 막대기를 가져다가 유다의 막대기에 붙여서 한 막대기가 되게 한즉 내 손에서 하나가 되리라 하셨다 하고 너는 그 글쓴 막대기들을 무리의 눈앞에서 손에 잡고 그들에게 이르기를 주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시기를 내가 이스라엘 자손을 잡혀간 여러 나라에서 인도하며 그 사방에서 모아서 그 고국 땅으로 돌아가게 하고 그 땅 이스라엘 모든 산에서 그들이 한 나라를 이루어서 한 임금이 모두 다스리게 하리니 그들이 다시는 두 민족이 되지 아니하며 두 나라로 나누이지 아니할지라. 그들이 그 우상들과 가증한 물건과 그 모든 죄악으로 더 이상 자신들을 더럽히지 아니하리라. 내가 그들을 그 범죄한 모든 처소에서 구원하여 정결하게 한즉 그들은 내 백성이 되고 나는 그들의 하나님이 되리라. 내 종 다윗이 그들의 왕이 되리니 그들 모두에게 한 목자가 있을 것이라. 그들이 내 규례를 준수하고 내 율례를 지켜 행하며 내가 내 종 야곱에게 준 땅 곧 그의 조상들이 거주하던 땅에 그들이 거주하되 그들과 그들의 자자손손이 영원히 거기에 거주할 것이요 내 종 다윗이 영원히 그들의 왕이 되리라. 내가 그들과 화평의 언약을 세워서 영원한 언약이 되게 하고 또 그들을 견고하고 번성하게 하며 내 성소를 그 가운데 세워서 영원히 이루게 하리니 내 처소가 그들 가운데 있을 것이며 나는 그들의 하나님이 되고 그들은 내 백성이 되리라. 내 성소가 영원토록 그들 가운데 있으리니 내가 이스라엘을 거룩하게 하는 여호와인 줄을 열국이 알리라 하셨다 하라.
제사십칠 장.
그가 나를 데리고 성전문에 이르시니 성전의 앞면이 동쪽을 향하였는데 그 문지방 밑에서 물이 나와 동쪽으로 흐르다가 성전 오른쪽 제단 남쪽으로 흘러내리더라.
그가 또 나를 데리고 북문으로 나가서 바깥길로 꺾여 동쪽을 향한 바깥문에 이르시기로 본즉 물이 그 오른쪽에서 스며 나오더라. 그 사람이 손에 줄을 잡고 동쪽으로 나아가며 천척을 측량한 후에 내게 그 물을 건너게 하시니 물이 발목에 오르더니 다시 천척을 측량하고 내게 물을 건너게 하시니 물이 무릎에 오르고 다시 천척을 측량하고 내게 물을 건너게 하시니 물이 허리에 오르고 다시 천척을 측량하시니 물이 내가 건너지 못할 강이 된지라. 그 물이 가득하여 헤엄칠 만한 물이요 사람이 능히 건너지 못할 강이더라. 그가 내게 이르시되
인자야, 네가 이것을 보았느냐?
하시고 나를 인도하여 강가로 돌아가게 하시기로 내가 돌아가니 강 좌우편에 나무가 심히 많더라. 그가 내게 이르시되
이 물이 동쪽으로 향하여 흘러 아라바로 내려가서 바다에 이르리니 이 흘러내리는 물로 그 바다의 물이 되살아나리라. 이 강물이 이르는 곳마다 번성하는 모든 생물이 살고 또 고기가 심히 많으리니 이 물이 흘러 들어가므로 바닷물이 되살아나겠고 이 강이 이르는 각처의 모든 것이 살 것이며 또 이 강가에 어부가 설 것이니 엔게디에서부터 에네글라임까지 그물 치는 곳이 될 것이라. 그 고기가 각기 종류를 따라 큰 바다의 고기같이 심히 많으려니와 그 진펄과 개펄은 되살아나지 못하고 소금 땅이 될 것이며 강 좌우가에는 각종 먹을 과실나무가 자라서 그 잎이 시들지 아니하며 열매가 끊이지 아니하고 달마다 새 열매를 맺으리니 그 물이 성소를 통하여 나옴이라. 그 열매는 먹을 만하고 그 잎사귀는 약재료가 되리라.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하루도 우리가 말씀으로 승리하는 귀한 은혜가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어, 우리가 오늘, 오늘부터 구약 성경의 스물여섯 번째 책인 에스겔서 어, 이제 여행을 떠나보려고 합니다. 우리 매번 그랬듯이 본격적으로 여행을 떠나기 전에 오늘 이 에스겔서가 어떤 책인지 함께 여행 전에 지도를 보는 그런 시간들을 좀 가졌으면 좋겠습니다. 예. 에스겔서입니다. 뭐 앞에서 듣고 오셨듯이 핵심 장은 삼십육 장 그리고 사십칠 장 일 절에서 십이 절이다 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이 에스겔서는요, 두 가지로 좀 이야기할 수 있겠어요. 첫 번째는 뭐냐면 포로지. 그러니까 지금 자기의 나라도 아니에요. 내가 지금 포로로 끌려왔던 그 포로지에서 회복의 소망을 외쳤던 선지자의 책이고요. 또 하나는 멸망 전에는 회개를, 멸망 후에는 회복의 소망이 있음을 알려주는 그런 책이다 라는 것들도 여러분 아시면 좋겠습니다. 오늘 이 에스겔은요, 선지자 에스겔은 제사장 가문의 출신 사람이었습니다.
그는 주전 오백구십칠 년 바벨론 군대가 남유다를 이 차로 침공할 당시에 여호야긴 왕이 바벨론에 끌려가서 포로가 되었을 때 같이 잡혀 끌려갔어요. 바벨론이 남유다를 삼 차로 침공했거든요. 일 차 때 다니엘이 끌려갔고요. 이 차 때 이 에스겔이 끌려갔고요. 마지막 삼 차 때 예레미야와 함께 예레미야가 선, 활동하던 그 시대에 결국 완전히 멸망하는, 그래서 이 차 침공을 받아서 에스겔이 끌려갔지만 그러나 아직 남유다, 유, 남유다 예루살렘은 아직 멸망하지는 않았던 상태, 그런 상태였다는 걸 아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그렇게 그가 포로로 끌려갔던 이 차 침공 때가 나이가 스물다섯 살이었어요. 그 후에 오 년이 지나서 원래 그가 제사장이 되어야 했는데 제사장은 그 바벨론 땅에서 제사장이 될 수 없는데 그 오 년이 지났을 때 하나님이 그 에스겔을 불러서 제사장 대신에 선지자로서 소명을 주십니다. 그리고 자기가 선지자가 된 지 육 년 후, 그러니까 즉 포로가 되고 난 이후에 십일 년이 지나고 난 이후에 먼 타지 고국이 바벨론의 삼 차 침공을 받아 완전히 멸망했다는 소식을 듣게 돼요. 그는 그렇게 한 이십이 년 동안 선지자로 활동을 하다가 결국 주전 오백칠십 년에 바벨론에서 생을 마감했던 것으로 추정됩니다. 포로기 이스라엘 밖에서 예언한 선지자들이 이렇게 에스겔, 또 한 사람은 일 차에 끌려왔던 다니엘, 이런 그러니까 고국이 아닌 이 포로지 바벨론에서 활동했던 선지자들은 다니엘과 에스겔이 있고요. 또 이 같은 시기에 본국 남유다에서 활동했던 선지자는 우리가 앞에서 읽었던 예레미야가, 예레미야는 본국 유다에서, 그리고 에스겔과 다니엘은 이, 이 바벨론 포로지에서 활동하였던 선지자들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즉, 이 그러니까 더 직접적으로 포로가 된 백성들을 위로하고 함께 믿음의 삶을 살아내었던 참 선지자 중에 한 명이 바로 에스겔이었다. 여러분 이걸 함께 기억하시면 좋겠습니다. 자, 그럼 이 에스겔서에 대한 개요를 함께 한번 나눠볼게요. 먼저 첫 번째, 에스겔이라는 이름은요, 히브리어로도 예, 이 에스겔 선지자의 이름을 그대로 따왔습니다. 그래서 히브리어로는 예헤츠켈, 예츠켈이라는 이름이고요. 이 뜻이 뭐냐면 하나님이 강하게 하신다, 하나님이 힘을 주신다 라고 하는 이름의 뜻입니다. 헬라어는 이스키엘이라고 하고요. 영어도 Book of Ezekiel이라고 해서 에, 에스겔의 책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우리도 그 이름을 그대로 우리 한국식으로 받아들여 에스겔이라고 하는 이름으로 성경을 짓고 있다라고 아시면 되겠습니다. 두 번째, 이 에스겔서의 저자는요, 이 이름 그대로 제사장 출신 에스겔 선지자가 저자라고 보통 많이 알려져 있습니다.
왜냐하면 에스겔서 전체가 이 에스겔 본인 일 인칭 시점으로 이 글이 계속 쓰여지고 있어요. 그러니까 이 모든 글들이 자전적으로 표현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본인이 아니면 이렇게 쓸 수가 없다는 거잖아요. 즉 문체와 주제의 전체적인 통일성 이런 것들을 고려하면 전통적으로 이 에스겔서는 이 에스겔 선지자가 저자다라는 것들을 많은 사람들이 인정하고 있습니다. 세 번째, 기록 연대와 장소 있는데요. 에스겔서는 예레미야서와 비슷하게 주전 오백구십삼 년에서 오백칠십 년경, 즉 유다의 멸망 시기로 기록 연대를 추정하고요. 근데 특이한 건 기록 장소가 남유다가 아니라 자기가 포로지로 있던 바벨론이었다. 이것들을 아시면 되겠습니다. 예. 어, 뭐 앞서 말씀드렸으니까 별다른 설명은 크게 하지 않을게요. 자, 그럼 이 에스겔서에 대한 주제 세 가지를 함께 좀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에스겔서도 굉장히 방대한 양이에요. 한 사십팔 장까지 있거든요. 자, 첫 번째 주제는요, 하나님의 영광이 돌아오게 되는, 하나님의 영광이 떠났다가 다시 돌아오게 되는 하나님의 영광이 바로 첫 번째 주제다라고 할 수 있어요. 에스겔서는 끊임없이 하나님을 배반하고 우상을 섬기던 유다와 예루살렘과 그리고 이방의 열국들이 맞이할 처참한 멸망을 지면의 삼분의 이 정도가 많은 부분 할애하고 있습니다. 이사야서랑 비슷해요. 그러나 단순히 에스겔은 이렇게 패역한 자들, 범죄한 자들에게 임할 멸망을 예언하기 위해서만 쓰인 책은 아니에요. 오히려 멸망 이후에 있을 회복에 더욱더 큰 강조점들을 두고 있습니다. 그래서 멸망의 예언조차도 백성들의 죄를 지적함으로 회개를 촉구하고 그들이 하나님께로 돌아가는데 목적을 두고 있는 거예요. 니네 망해라! 니네 죄 지었기 때문에 벌받아라! 이게 아니라는 거죠. 이러한 사실은 유다가 패역하였을 때 나타나는 결과로 하나님의 영광이 하나님의 임재의 상징이었던 하나님의 성전에서 멀어져가 떠났다라고 하는 사실을 우리가 보게 될 거예요. 한편 하나님의 택함을 받았던 이스라엘은 한때 그래서 고난 가운데 처해졌어요. 하나님의 영광이 떠나고 그들이 멸망당하고 고난에 처해졌으나 반드시 회복을 이루게 될 거예요. 에스겔서는 그걸 이야기한다는 거죠. 그래서 이 본서 에스겔은 이런 회복을 강조하면서 결국 하나님이, 하나님의 영광이 이들에게 돌아오고 이들이 하나님의 백성이 되는 데까지 이르는 모습들을 환상을 통해 보여줍니다. 오늘 우리도 이런 하나님의 영광이 우리에게 다시금 회복되기를 에스겔서를 읽으면서 소망할 수 있어야 돼요. 교회를 다닌다고, 교회가 있다고, 우리가 공동체에 속했다고 하나님의 영광이 무조건 여기에 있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
우리가 주기도문을 고백할 때 이렇게 고백하죠. 하나님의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기를 기도하고 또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여 그 뜻이 이 땅 가운데 이루어지기를 우리는 기도하고 고백합니다. 즉 오늘 우리의 믿음의 삶을 통해 하나님께서 하나님 되시게 하기를, 하나님이 우리를 통해 영광 받으시기를 기도해야 돼요. 하나님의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기를, 우리를 통해 이, 이, 그 일들이 이루어지기를 기도할 수 있어야 돼요. 또 오늘 우리의 믿음을 통한 향기나는 삶을 통해 병들고 고통 가운데 있는 세상 가운데서도 하나님의 나라를 꿈꾸게 만드는 것들을 의미한다라고 할 수 있어요. 이게 저는 하나님의 영광이 다시 우리의 삶에 돌아오게 된다라는 것들을 의미합니다. 하나님의 영광이 뭐 축복받고 잘되고 뭐 부자되고 이런 게 하나님의 영광이 아니라, 즉 뭐 그것도 포함, 약간은 포함하겠지만요. 즉 우리는 에스겔서를 통해 하나님의 영광이 우리의 삶에 다시금 돌아와 회복하고 새로운 가치와 의미를 찾게 되고 그 하나님의 나라가 확장되어가는 놀라운 삶을 살게 되는 동력을 얻게 하는 게 바로 이 에스겔서 첫 번째 주제이다. 그래서 하나님의 영광이 떠났다가 돌아오는 장면을, 이 주제를 기억해야 됩니다. 자, 둘째, 에스겔서의 중요한 주제 중에 하나는 내가 여호와인 줄 너희가 알리라 라고 하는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내가 여호와인 줄 너희가 알리라 라고 하는 이 표현은 에스겔서에서 총 육십 번이나 사용됩니다. 이건 하나님께서 자신이 하셨던 말씀을 지키고 성취하시는 역사를 통해 하나님 자신이 살아계심과 역사를 경영하시는 분이심을 강조하고 보여주는 표현이에요. 특별히 하나님은 자신의 택한 백성에게 하나님의 일을 할 수 있는 힘을 주심으로 그걸 증명하십니다. 성경 가운데 가장 유명한 장면 중에 하나가 이 에스겔서에 나와요. 그게 뭐냐면 마른 뼈들이 살아나는 환상입니다. 하나님께서 에스겔에게 생명력을 완전히 상실한 마른 뼈를 서로 맞추시고 그 맞춘 뼈들이 뼈들의 힘줄이 생기고 살이 오르고 그 위에 가죽이 덮이게 하셔서 온전한 생명의, 예, 사, 마치 살아있는 사람과 같이 만드셨어요. 근데 여기서 끝나는 게 아니라 그들에게 마지막으로 그 존재의 생기를 불어 넣어주심으로 그들이 큰 군대가 되게 하시는 환상을 보여줍니다. 이는 영적으로 생명력을 상실한 이스라엘로 하여금 다시금 믿음의 활력을 되찾아 하나님의 역사의 일꾼이 되게 하실 걸 상징적으로 보여주는 장면이죠. 즉 하나님이 하나님 되심을 보여주시는, 내가 여호와인 줄 너희가 알게 하시는 장면이다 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와 마찬가지로 하나님은 오늘도 자신의 백성에게 그리고 당신의, 당신의 일을 맡기신 청지기들에게 그 일을 능히 감당할 수 있는 힘을 주시고 그 하나님의 말씀을 성취하심으로 하나님께서 하나님 되심을 나타내 주신다는 것.
이것들도 이 우리가 에스겔서를 읽으면서 꼭 기억할 수 있는 두 번째 주제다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자, 마지막 세 번째 주제는요, 단지 이스라엘만의 회복이 아니라 온 땅에 하나님의 나라가 건설되게 하는 것, 그래서 새 하늘, 새 땅을 바라보게 하는 것이 이 에스겔서의 마지막 세 번째 주제입니다. 에스겔서는요, 외형적으로는 바벨론의 포로로서 암담한 삶을 살아가고 있는 유다 백성들에게 그들이 고난을 당하는 원인이 그들의 죄에 있음을 먼저 밝혀줍니다. 그리고 그는 포로지에 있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백성들이 죄에서 회개해야 함과 하나님께 돌아가야 함을 수많은 상징 행동들과 비유를 통해, 그리고 때론 충격적인 행동들을 통해 백성들에게 그 하나님의 메시지를 선포해요. 우리가 함께 볼 겁니다. 그러나 그 나라가 완전히 멸망한 소식을 들은 후에는 오히려 에스겔은 그 태도와 방향을 바꿔서 어, 우리의 나라가 망하고 우리의 신세는 포로가 되었지만 결국 이후에 하나님의 때가 될 때 하나님의 은혜로 인한 회복이 있음을 강력하게 외쳐집니다. 중요한 점은 에스겔이 이렇게 자신의 인생을 바쳐 하나님의 메시지를 전하였던 그 중심에는 단지, 단지 자신의 조국이었던 이스라엘이 멸망하고 포로됨에서 벗어나 다시금 그 나라를 회복하는 데에만 국한되지 않았다는 거예요. 그 회복이, 그 다시금 일어남이 이스라엘에게만 국한되지 않았다는 거예요. 즉 하나님의 회복은 이제 이스라엘을 넘어서서 새로운 성전, 그리고 그 성전에서 나오는 생명의 물, 그래서 그 새로운 예배, 그리고 그 물이 회복시키는 온 땅, 새 땅을 향해 나아가 종말론적으로 확장됩니다. 즉 하나님의 나라가 이 땅 가운데 어떻게 확장될 것인가를 우리들에게 잘 보여주는 거죠. 그래서 구약시대에는 이스라엘 한 나라에 집중했다면 이것이 마치 에스겔과 같은 선지자들을 통해 자연스럽게 온 땅과 열방을 향하는 신약시대로 연결된다라고 할 수 있습니다. 장차 하나님을 중심으로 한 새 땅에서 새 예배를 드리고, 예, 어, 그리고 그 새 성전에서 복음이 흘러나와 온 땅을 회복할 것을 이야기하는 책이 바로 에스겔서다. 그래서 오늘 이 책이 그러한 온 땅이 회복되어지는 특혜를 받았던 오늘 우리들에게도 굉장히 영향력을 미친 책이다라는 것들도 세 번째 주제로 여러분 기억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마지막 다섯 번째 우리 에스겔서의 구조를 함께 살펴보고 오늘 이 지도 보기를 마무리할게요. 이 에스겔서는요, 총 네 개의 큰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첫 번째는요, 이 에스겔 자신이 소명을 받고 또 임무를 받는 일 장에서 삼 장까지가 첫 번째 부분입니다. 여기에는요, 하나님의 보좌의 환상과 또 예언자적인 위임과 또 파수꾼으로서의 예언자의 사명과 또 에스겔이 말을 못하는 실어증을 보였던 그런 장면들이 나옵니다. 자, 두 번째 파트는요, 남유다의 심판과 멸망의 모습이 등장합니다. 이게 꽤 길어요. 사 장에서 이십사 장까지이고요.
그런 멸망의 모습이 어떤 여러 상징들을 통해, 두 가지 책망을 통해, 또 환상을 통해, 그래서 성전에서 하나님의 영광이 완전 떠나가는 아주 극적인 장면을 통해 남유다가 멸망했음을 잘 보여줍니다. 또 임박한 심판과 여러 가지 비유들을 통해 결국 남유다가 멸망할 것을 잘 보여주는 것이 이 두 번째 파트입니다. 근데 이 남유다의 멸망만 이야기하지 않고요. 세 번째 파트는 열방에 임할 심판도 이야기합니다. 이십오 장에서 삼십이 장인데요. 암몬, 모압, 에돔, 블레셋, 두로, 시돈, 애굽, 뭐 열 가지 나라는 아니지만 이, 이 주변 이방 일곱 나라들도 결국 하나님의 심판 가운데 있음을, 그래서 이사야도 그랬죠, 예레미야도 그랬죠, 그리고 요 에스겔까지도 이스라엘뿐만 아니라 온 열방이 하나님의 심판의 손아귀에, 하나님의 경영하심에 있음을, 역사의 주관자 되시는 하나님을 여전히 또 잘 보여줍니다. 자, 마지막 네 번째 파트는요, 그런 멸망과 심판에서 분위기가 바뀌어서 이스라엘과 열방의 회복의 모습이 등장하면서 마무리되죠. 삼십삼 장에서 마지막 사십팔 장까지입니다. 첫 번째는 예루살렘의 함락 소식이 들리고요. 에스겔이 다시 한번 새로운 소명을 받게 됩니다. 이전엔 예루살렘이 멸망하기 전에는 이 백성들을 책망하고 회개의 소명을 주는 것들로 받았다면, 이제는 예루살렘이 멸망했기 때문에 이들에게 회복과 소망에 대한 메시지를 예, 주게 되는 새로운 소명을 얻게 되죠. 그리고 새로운 다윗과 메시아에 대한 예언이, 또 에돔의 멸망이, 이스라엘의 회복이, 마른 뼈들이 일어나는 환상이, 그리고 곡이라고 하는 마곡이라고 하는 강력한 세상의 대표를 이야기하는 그 왕의 침입을 물리침으로 하나님이 세상의 강력을 파하시고 그들을 이기시는 장면들을 또 보여주고요. 마지막 일곱 번째는 새로운 성전, 새로운 예배, 새로운 땅에 대해서 마지막 그 회복과 새하늘 새 땅에 대해서 이야기함으로 마무리 지어지게 되는 그런 에스겔서의 모습을 볼 수 있겠습니다. 예. 우리가 이러한 전체적으로 예레미야서를 한번 지도를 보았고, 내일부터 시작될 이 예레미서, 예, 아니 이 에스겔서의 여행에 우리가 깊은 은혜와 또 즐거운 여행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자, 기도할게요. 하나님, 오늘 우리가 에스겔서의 여행을 떠나기 전에 이 에스겔서의 전체 내용들을 함께 간략히 살펴보았습니다. 심판의 때 고국도 아닌 포로지에 있었던 이 에스겔이 이 백성들에게 전하였던 하나님의 메시지들, 특별히 하나님의 깊은 회복과 놀라운 구원의 은혜를 우리가 이 말씀의 여행을 통해 발견하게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리고 오늘 우리도 이 땅 가운데 하나님의 나라를 만들어가는 귀한 백성들로 다시금 결단하고 세워질 수 있는 귀한 시간들로 우리를 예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이 이 모든 여행 가운데 우리를 그렇게 변화시키실 것을 기대하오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은 이 영상 이후에 송정미 우리 씨씨엠 가수의 마른 뼈들의 생기를 우리 고영원 님이 작사 작곡한 건데 이 찬양을 듣고 오늘 영상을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하루도 말씀으로 말씀의 은혜로 승리하십시오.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저 죽어가는 내 형제에게 생명을 주소서. 흑암의 권세에 매여 내일을 빼앗긴 저들에게 저 소망 없는 텅 빈 가슴에 새날을 주소서. 고통의 멍에에 매여 신음하고 있는 저들에게 아버지여, 이 백성 다시 살게 하소서. 묶였던 자 자유케 되는 영광의 나를 주소서. 아버지여, 이 나라 주의 것 되게 하소서. 영원하신 하늘 아버지 다시 섬기게 하소서. 메마른 뼈들에 생기를 부어주소서. 아버지의 긍휼 주의 군대로 서게 하소서. 성령의 바람 이제 불어와 아버지여, 이 백성 다시 살게 하소서. 묶였던 자 자유케 되니 영광의 나를 주소서. 아버지여, 아버지여, 이 나라 주의 것 되게 하소서. 영원하신 하늘 아버지 다시 섬기게 하소서. 영원하신 하늘 아버지 다시 섬기게 하소서.